어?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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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처음 봤어. 이거 하는 거 아니야? 나비? 나방? 어, 야, 잡았어. 나방도. 오, 좋다. 나방을 잡아버렸다. 일단 주머니에 <laughs> 넣고 나방. 지금부터 현실과 똑같은 시간이 흘러갑니다. 현실과 똑같다고? 오케이. 아, 아. 일단 이거 해보자. 뭐가 왔다. 어? 뭐 왔어. 주머니에 넣기. 일단 주는 건 다 받고. 아, 근데 현실과 똑같으니까. 아, 지금 밤이구나. 지금 밤이니까 여기도 밤이네. 그럼 낮에 게임을 하지 않으면은 경험을 못 하잖아. 일단 오케이. 이런 것들은 뭐 다 잘하겠지? 이 정보를 볼 수가 있나 본데. 너굴 마일리지. 아, 여기 다 있다. 곤충 헌터, 낚시. 어? 오백. 이제 뭐 해야 될까? <clears throat> 일단 배운 대로 다 뜯자. 자, 풀도 뜯고, 이것도 풀. 잡초네. 그럼 일단 집 주변을 이렇게 깔끔하게 다 뜯어. 이것도 뜯고, 요것도 뜯고. 이런 게 다 도움이 되려나? 나무도 한번 해보자. 어? 오, 야. 야, 거의 무한인데, 이거? 이건, 아, 돈도 주네. 어, 바위도 되나? 아, 이건 뭐 도구가 있어야 되는 것 같아. 딱 보니까. 어, 사과도. 일단 주변에 사과랑 뭐 나뭇가지랑, 오, 야야야야. 뭐 찾았다.
이거 어떻게 먹어? 이거, 아, 저 상자 먹고 싶은데. 야, 이거 어떻게 먹을까, 상자. 아, 나 혹시 모르니까 광장으로 가보자. 아! 야, 다 갔구나, 집에. 어, 얘 있는데? 낮에 있으면 못 보겠구나. 여기 가보자. 어, 여긴 되게 좋다. 아, 음, 물건도 만들 수가 있구나. 오케이, 알았어. 뭐 있나 보자. 매일 다른 물건을 판매한다고? 일단 보자. 영화감독 의자, 그릴. 아! 돈이 없네. 아, 아, 아. 뭐가 있구나. 아, 이런 게 도구라서 다 낚싯대, 잠자리채, 물뿌리개, 뭐 농사나 채집 이런 거 같아. 새총. 어? 씨앗도 있네? 좋아. 이게 다야? 그러면은 뭘 팔아보자, 이거. 응? 그래. 이건가? 아니네. 재활용함. 아, 약간 창고 느낌이다, 이거. 가져가자. 종이 상자. 일단은 사과 같은 거 한번 팔아보자. 팔고 싶어. 잡초네. 그러면은 어, 나이스.
아, 오케이, 오케이. 과일도 먹으면 뭐 힘이 생기는구나. 오, 바위를 때려 부를 수가 있대. 워크숍. 오, 좋다. 살 뻔했네, 그냥 돈 주고. 작업대를 써서 낚싯대. 무조건 만들려면 여기를 와야 되는 거야? 아, 일단 재료를 모아오자. 나뭇가지만. 나뭇가지는 이거 무한 아니야, 무한? 계속 나오는데 이거? 뭐야? 좋아. 이게 지금 다섯 개 말고, 어, 또 나온다. 이걸 좀 많이 구해가지고 혹시나 그 옆에 뭐 잠자리채나 그런 것도 만들 수가 있으니까. 어, 내가 왔어 이제. 그래? 만들자. 이게 막 내구도가 있어가지고 부서지진 않겠지? 응? 응? 오케이. 어, 뭐 왔어. 어, 좋다.
어, 좋은데? 보자. 작업대를 빌려서. 그럼 나도 작업대를 할 수가 있나 보네, 나중에. 아, 잠자리채. 어, 그렇지. 어, 예. 잠자리채. 아, 이거 나뭇가지네. 이거 가져와서 저거까지 만들자. 그러면 이제 모닥불까지 만들고. 그러면 현재 만들 수 있는 거 다 만들었네? 어, 예. 더 만들래. 이게 지금 못 배운 레시피가 있나? 아, 등록을 해야지만 볼 수가 있구나. 오케이. 일단 집으로 가자. 너굴 마일리지 보자. 어, 이렇게 다 있다. 무슨 약간 퀘스트처럼 업적 느낌이네. 아, 아까 두 개 만들었지? 곤충도 잡고. 새로운 곳에서 새 친구들과 하는 공동생활. 되도록 매일 주민 모두에게 말을 걸고 적극적으로 대화를 나누도록 해라. 아, 오케이, 알았어. 근데 이거 밤인데 내가 인사를 할 수가 있나? 이, 이 자는 거 아니야, 이거? 인사를 할 수가 없잖아. 어? 이웃이다. 어, 좋다, 좋다. 처음으로 인사한 거야. 어, 예. 아, 이 잡초도 계속 뜯어야겠다. 어, 내가 왔어. 일단 물건 보자. 도끼가 있었나? 없잖아. 잠자리채, 물뿌리개, 묘목, 사과, 새총 레시피? 그래, 이거 사자. 이것도 사자.
어? 그래? 여기에 도끼 있는 거 아니야? 어, 보자 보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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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오, 야. 엄청 발전했는데? 건초 침대, 오카리나. 이것도 점토가 필요하네? 뭔가 새로운 아이템이 생겼어. 부드러운 목재, 장난감, 빨래 대야. 빨래도 하는 거야? 이건 뭐야? 돌, 스툴? 맷돌 같은 건가? 프라이팬. 이거 잠자리채로 안 되나 이거? 해변 보면은 소라게가 있는데. 그렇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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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어, 야, 잡았어. 소라게를 잡았어. 오예. 뭔가 시간이 지나면은 이런데 소라가 생기나봐. 좀 전에 왔었는데 다시 생겼어. 어, 여기 물도 있어. 개 아니야? 여기 있다. 물 나온다. 물. 물. 아, 뭐야 이거. 어, 나온다 나온다. 저건 안 되는 것 같아. 이봐. 또 생겼어. 어? 잡아! 소라게 소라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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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싸. 오예, 소라게. 이것도 소라게인가? 아니네. 아, 집을 여기다 지었어도 괜찮을 텐데. 아, 이거 못 지나가네 이거. 지금은 이제 뭐 나무랑 철광석 뭐 이런 거 필요한데 지금 그거 도구를 만들어야 되는데 못 만들겠어. 내 생각에는 막 낚시하고 뭐 과일 따고 이런 거 하면은 뭐 레시피를 주지 않을까? 그래도 일단은 집 주변에 뭐 잡초 뽑고 꽃도 뽑고. 이건 꽃인가?
이거 쳐다보면 안 나오나? 아, 뭐야 이거. 그냥 잡초 같다. 어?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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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처음 봤어. 이거 하는 거 아니야? 나비? 나방? 어, 야, 잡았어. 나방도. 오, 좋다. 나방을 잡아버렸다. 어, 일단 주머니에 <laughs> 넣고 나방.
아르 지니무 암구리 남대
뭐 좀 물어보러 왔지. 생물을 잡았어.
아르 엄생르야 아르
소라게. 아, 뭘 내가 많이 잡았다. 나방도 있고, 전갱어, 납줄개, 소라게. 물어보자. <clears throat> 뭐 키울 수가 있나?
인두지누고 서게로나 음 서게라는 겨랑 이는 하나는 렌 부지 지니무 이서게 만대 거구지 남대 지니남외리 네오지지마문 관미르음 금금대자리라고 하라리 어구리
어, 그래. 세 마리나 있으니까
그로서라는 해히리 거마르구리 아무 부지 저우저에 하고라이 엔저라 저우르게지리
뭔가 아직 튜토리얼이 안 끝난 것 같은 그런 느낌? 음, 생물 도감.
샘르라미라는 거구리 짜루 엄지니나무르 이러기르 후아나르리 아지저우 내야구 다른 선물좀 가르 세우세르자음 허라리와지오.
어? 보자. 생물 도감. 곤충과 물고기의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다. 오, 나방. 서식 시기 삼월. 아, 출현 시간도 있구나, 이렇게. 아이고, 되게 웃긴다, 이거. 어, 그래? 납줄개. 출현 시간 삼월. 신기하다. 이거는 사람들이랑 할 때 하는 거다. 여권. 어, 웃긴다, 이거. 한마디. 아, 이렇게 할 수가 있구나. 오, 이거는 별로 관심은 없어. 초면의 이주민. 뭔가 신기한 게 많다.